스마트 에어 프라이어 오븐 이십육 엘은 가정에서의 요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빠르고 균일하게 조리할 수 있으며 오일 없이도 바삭한 식감을 구현해줍니다. 대용량 십이 리터 수용량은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큼 넉넉하죠. 심지어 보이는 창이 있어 조리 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스티로폼 포장 덕분에 안전하게 배송되었고 이유 콘센트 옵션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케이알 타입으로 제공되어 기분 좋았던 경험이었습니다. 건강한 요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대용량 전기 에어프라이어는 주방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아이템입니다. 십 리터의 넉넉한 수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건강한 식사를 책임질 수 있으며 삼백육십 도 대류 오븐 기술로 음식이 골고루 익어 더욱 맛있습니다. 천삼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조리 시간을 자랑하며 오일 프리 기능 덕분에 기름 없이도 바삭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은 건강을 중요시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입니다. 사용 후 소음이 적고 조용한 작동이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게 해줍니다. 이 에어프라이어로 건강한 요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